관광 일 번지 강원특별자치도에서 대한민국 관광수도 강원특별자치도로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강원 방문의 해. 지금부터 강원 관광의 열여덟 개 별을 소개합니다. 오염되지 않은 청정 자연의 땅 디엠지. 접경지역에서 생태와 평화를 만난다. 통일 한국의 중심도시 철원. 산천어와 파크골프의 고장 화천. 십 년이 젊어지는 건강의 도시 양구. 평화와 생명, 하늘 내린 인제. 이백팔십육 킬로미터의 아름다운 해안선, 동해안에서 해양 관광을 만난다. 옛것과 새로운 것의 경계를 허문 강릉. 바다와 계곡이 남다른 동트는 동해. 글로벌 워케이션의 수도를 꿈꾸는 속초. 낭만이 깃든 국토 최북단 고성. 젊음이 숨쉬는 곳 양양. 우리나라 탄광 역사의 중심지에서 새로운 희망의 땅, 기회의 땅으로 거듭난다. 해발 구백 미터 산소도시 태백. 동해안에 숨겨진 보석 삼척. 자연과 역사 문화의 어울림 영월. 멋과 맛, 흥이 있는 정선. 산과 계곡이 빚어낸 절경 속에서 현대적인 도시 관광과 체험을 더했다. 다시 오고 싶은 도시 춘천. 관광 제일 도시를 꿈꾸는 원주. 어디서나 즐기며 찾아오는 홍천. 설레임 가득한 여행 횡성. 세계적인 동계올림픽의 도시 평창. 이제 강원특별자치도가 글로벌 관광 명품 도시로 큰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강원 방문의 해. 강원 관광의 새로운 역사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